그리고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흘렀어. 이제 삼형제는 돼지로서의 이제 마지막을 맞이할 때가 된 거야. 이제 어떻게 영광스럽게 마지막을 준비하느냐. 이제 그런 시기에 온 거지. 근데 이제 첫째 형은 역시나 뭐 엘리트답게 살도 많이 찌고 막 움직이지도 않고 그래서 국내산 돼지 1등급 딱 최상품으로 딱 팔려갔어. 아, 멋있어. 둘째도 이제 형 못지않게 몸 관리를 딱 잘해가지고 최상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바로 밑에 단계로 국내산 상급으로 딱 또 팔려갔지. 근데 이 셋째는 형들 뒷바라지하랴 뭐 막 자꾸 부지런하게 움직여서 애가 빼짝 말랐어. 이거는 뭐 돼지도 아니고 뭐 그러니까 애가 이제 마지막에 오갈 데가 없는 거야. 그래서 형들이 그동안 이제 막내 집에서 신세 진 것도 있고, 응? 하니까 이제 동생을 어떤 국내산 마트 저 냉동 삼겹살로라도 좀 꽂아주려고 위에다가 탁 얘기를 했지. 마침 또, 응? 면접이 잡혔어. 그래서 면접도 보고 건강검진도 딱 하고 이제 집에서 결과를 기다리는데 뭔가 느낌이 쎄한 거야. 응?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셋째가 국내산이 아니라는 얘기가 딱 들리는 거야. 충격을 먹어 안 먹어? 출생에 또 비밀이 있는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그래서 이제 심각해진 막내는 부모님을 찾아갔지. 이제 형들한테 먼저 소식을 들은 이제 부모님은 집에서 막내를 탁 기다리고 있는 거야. 근데 막내가 막 떨리는 몸으로 문을 딱 열고 이제 집으로 들어갔지. 그러니까 막내를 보자마자 엄마는 그냥 끌어안고 막 눈물만 흘려. 막 아빠는 딱 보니까 옆에서 담배를 그냥 뻐끔뻐끔 담배만 피는 거야. 분명히 이거는 무슨 일이 있어. 무슨 일이 있어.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좀 진정이 돼서 어렵게 입을 연 거지, 엄마. 막내야, 미안하다. 엄마가 친구들이랑 칠레에 놀러 갔을 때 나이트 휴, 아무튼 그때 사단이 난 거지. 얼마나 충격이 컸을 거야. 응? 그래도 잘 키워주신 이제 부모님한테 감사한 마음을 먹었지. 그래서 이런 역경을 딛고 막내는 마트에 칠레산 냉동 대패 삼겹살로 딱 팔려가게 됐어. 응. 참 진짜 이런 얘기가 있긴 어디 있어. 내가 만든 거지. 돼지로 태어난 건 얘네 잘못이 아니지만 날씬하게 죽는 건 얘네 잘못이다. 뭐 이런 교훈이 있을 수 있겠어. 응. 다음에 또 해줄게. 안녕.
안녕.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볼까?